뉴타운에 끌리고 역세권에 반하다. 한화건설과 HJ중공업의 프리미엄 아파트 도마 포레나해모로가 대전을 빛낼 새로운 도시 서구에 찾아옵니다. 도마 포레나해모로는 총 818세대 규모의 아파트로 2만 5천여 세대가 조성되는 도마 변동 뉴타운의 핵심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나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도시 첨단 산업단지 조성이 예정되어 있어 대규모 개발 호재의 특급 비전을 자랑합니다. 쾌속 교통, 특급 생활, 앞선 교육, 쾌적 자연, 강력한 프리미엄까지 모두 갖춘 대전 최고의 명품 주거단지를 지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뉴타운에 끌리고 역세권에 반하다. 도마 변동 뉴타운, 초역세권 프리미엄 라이프의 시작. 도마 포레나해모로. 트램 역세권 교통의 중심, 쾌속교통 프리미엄. 도마 포레나해모로 단지 앞에는 도시철도 2호선 트램 및 충청권 광역철도를 이용할 수 있는 도마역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안영 IC와 KTX 서대전역, 대전 서남부 터미널을 이용하면 전국 어디든 빠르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계백로, 도산로 등 넓고 쾌적한 도로를 통해 대전 시내 곳곳을 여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도마 포레나해모로에서 사통팔달의 편리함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완벽한 인프라의 중심, 특급 생활 프리미엄. 단지 주변에는 도만의 거리 중심 상업시설이 조성되어 있어 불편함 없는 도시 생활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도마큰시장, 코스트코, 홈플러스와 CGV와도 가까워 쇼핑은 물론 문화생활까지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충남대병원, 건양대병원, 대청병원 등 단지를 둘러싼 여러 대형 전문 병원들은 우리 가족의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빈틈없는 인프라를 통한 진정한 도시의 삶, 도마 포레나해모로에서 누려보세요. 우수한 교육 환경의 중심, 앞선 교육 프리미엄. 명문 사립 대신중학교와 대신고등학교가 단지와 가까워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며 반경 1km 이내에 복수초등학교, 삼육초중학교, 버드내 중학교, 제1고등학교 등 우수한 학교들이 밀집되어 있어 최고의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도마 포레나해모로에서 소중한 우리 아이들에게 안전한 생활과 수준 높은 교육을 선물해보세요. 도심 속 힐링의 중심, 쾌적 자연 프리미엄. 상쾌한 공기로 가득 찬 오량산 숲길과 시원한 바람과 함께할 수 있는 유등천 수변공원 산책로와 자전거길, 바쁜 일상의 쉼표를 선사하는 복수 근린공원 등이 도마 포레나해모로를 중심으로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매일 자연과 함께하며 몸도 마음도 가뿐히 힐링하는 넉넉하고 여유로운 일상. 도시 한복판에서 만끽하는 에코 힐링. 도마 포레나 해모로에서라면 가능합니다. 대전의 새로운 주인공, 도마 변동 뉴타운에서 보다 특별한 생활을 앞서 누리게 될 프리미엄 주거단지, 도마 포레나해모로. 사람과 공간을 연결해 새로운 주거 문화를 창조하는 건축의 명가 한화건설과 HJ중공업이 자신있게 선보이는 이곳에서 편안하고 풍요로운 도심 속 삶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뉴타운에 끌리고 역세권에 반하다. 도마 변동 뉴타운, 초역세권 프리미엄 라이프의 시작. 도마 포레나해모로.